씨발 새끼. 아.
와. 이렇게 틈만 나면 욕하기 있기?
요새
영화 이름이 뭐라고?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이름 진짜 길다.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람보 또 나온다. 외절이다. 요즘은 이제 영화 발권도 키오스크로 하는데 저는 맨날 할인 받다가 <laughs> 보니까 처음이네요. 이런 거는 또 맨날 군인 할인만 받다가 보니까 이거 하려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네.
했어?
어?
했어?
하고 있잖아.
왜 화를 내고 그래?
난 잘 안 돼서 좀 그렇네. 좀 예민하네.
뭐?
조용히 해.
갑자기? 왜? 갑자기 군인 할인 받던 시절이 막 그립고 그러니?
아니 제발 그런 말 하지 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 제발 제발 제발.
굳이 꼭 티내는 것도 그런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몰라, 일단 나도 화장실 갈래.
그래?
혹시
아니, 나 목말라서. 목말라서 그래, 목말라서. 절대 꼬울 리가 없잖아? 띠껍다.
우리 3관 7층 H열 13, 14번인데 팝콘을 사자. 확실히 군인 할인이 없어지니까 좀 아쉽긴 하다.
다시 받아볼 생각 없니?
아 제발 싫어.
제발. <laughs> 네가 군인일 때 재밌었어, 내 삶은.
싫어. 난 재미없었는데.
<laughs>
난 재미없었어 임마.
아니야, 너도 사실 즐기고 있던 거 아닐까?
개소리 하지 마. 아유 때리고 싶다. 아유 씨.
아유, 라지 페커런스.
내가 빨간색 할 거야.
응? 어.
와 씨. 야, 씨. 야, 와. 야, 왜 이렇게 티켓값 왜 이렇게 비싸냐?
왜 이렇게 비싸냐고? 혹시 너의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거니?
왜 티켓, 와 씨, 왜 이렇게 비싸?
혹시 무슨 이세계인이나 그런 거야, 너?
나 약간 이 세계에서 왔나 봐. 어이, 어이, 이렇게 비싼 줄 몰랐다고 영화 티켓.
비싸.
왜 이렇게 비싼 거냐고.
오징어도 제공되던 옛날이랑 다르다고 이제.
그러니까 오징어까지 제대로 되던 그 세트랑 6,000원에 보던 그 영화 할인 영화 티켓 다 어디 갔냐?
이쪽이야? 이쪽?
7층 7층.
아니, 이쪽이냐고. 방향.
방향 지금 나 찍고 있어.
아, 그래?
아, 이 모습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이 모습을 찍어야 되는데.
하고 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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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정말 아니, 뭐 하세요?
아, 넣을 데가 없어.
일단 놓고 이 모습을 찍어요.
싫어.
아, 까비 놓쳤.
넣을 데. 일단은 영화 봐야 돼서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뭐야?
여기 오락실 있나?
이승기 좋아.
3층인가 거기에 오락실 같아.
지금 3시야.
아, 그러네.
지금 3시야.
영화 근데 뭔가 영화가 나는 너무 난해한 것 같은데.
아, 나도 좀 쓸데없는 씬이 많았던 것 같아. 나 진짜 아직도 마고로비가 왜 나온지 모르겠어. 나 근데
네.
그 뭐냐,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영화는 하이라이트가 좋아. 깊이. 그 히피 장면, 그 장면이 너무 좋아. 난 그런 장면이 너무 좋더라고.
재밌게 잘했잖아.
어.
아우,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그냥 스포일러 투성이다. 말하면 안 돼.
두루뭉실하게 얘기하라고.
<laughs> 아니, 제주가 안 되는 거 어떻게 뭘 얘기하다 보면은 그게 끝이 없어요.
아, 피곤해 죽겠다.
어.
아우, 졸려. 못 찾아.
어? 어.
오락실 찾아요?
아, 뭐 지금 본다고 뭐 들어갈 수 있을 것도 아닐 것 같은데.
야, 우리 어디서 왔냐, 근데?
나도 몰라.
왜 몰라?
집 내비 찍어줘? 내비 찍으려면 꺼야지.
어허. 아니야, 갈 수 있어.
그래?
아마도.